안녕하세요. 베트남살이 2년차 뷰모리입니다. 지난주 업로드된 나트랑 숨은 맛집 영상에 많은 관심 주셔서 우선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고요. 그래서 후다닥 가져와 본 쇼핑리스트 영상입니다. 많이들 사가시는 것부터 저희가 진짜 좋다고 생각해서 선물해주고 싶은 것들까지 싹 다 모아봤습니다. 요즘 자유여행 오시는 분들 일정에 롯데마트 꼭 넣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탈탈 털어봤죠. 무난한 과자, 라면부터 간장 소스 등 식재료, 베트남에서 사면 저렴한 생필품까지 리뷰해봤습니다. 베트남 왔는데 뭘 사가야 되나 여기저기 검색하지 마시고 이 영상 하나로 쇼핑 고민은 가볍게 끝내시길 바랍니다. 베트남 여행 와서 진짜 막 주기 좋은 선물 과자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과자 파티를 한번 해보려고 이 친구들 불러 모았습니다. 베트남은 치즈 과자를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치즈 과자가 대체적으로 다 맛있고 웬만한 게 실패가 없는데, 그 중에서도 이 칼치즈, 베트남 사람들도 정말 좋아하고요. 한국 사람 입맛에도 딱 맞습니다. 이렇게 세로로 긴 박스에 길게 길게 18개 들은 게 26,000동 정도 하기 때문에 한 1,500원 생각하시면 돼요. 과자도 정말 싸요. 웨하스 같아요. 맞네, 체다 치즈. 맛있어요. 게리라는 과자. 한국에도 수입돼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정도로 또 한국인한테 인기가 있다는 얘기죠. 게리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 사이즈는 종류별로 다양하게 있고 5개입이 15,300동이라서 한 800원 정도 돈이에요. 이게. 이렇게 5개 들어있고요. 한쪽은 그냥 크래커 모양이고 뒤쪽에 이렇게 치즈가 발려져 있는 해서 2개 들어있어요. 이렇게. 게리도 한동안 진짜 많이 먹다가 질려가지고 안 먹고 오랜만에 먹었는데 또 맛있네. 맛있다 이것도. 이 친구는 신상입니다. 게리에서 나온 건 맞는데 게리에서 초코바가 갑자기 나왔더라고요. 근데 제가 원래 초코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게 먹었어요. 낱개로도 파는데 박스로 된 거는 12개 입 들었거든요. 48,000동 정도 해서 한국 돈으로 2,600원 정도 합니다. 이렇게 크런치 롤처럼 생기긴 했네요. 당 떨어질 때 먹기 딱 좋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안에. 근데 모르겠다. 치즈 과자가 더 맛있는 것 같긴 해요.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코코넛 진짜 싫어하거든요. 코코넛 맛도 향도 그 식감도 다 싫어해요. 근데 어쩌다가 한 개 먹어봤는데 유일하게 맛있다고 생각했던 코코넛 크래커. 24개 들었고요. 37,600동 정도 해서 2,100원 정도 합니다. 3개 들었네요. 이렇게. 참깨 스틱인데 좀 달달하다. 코코넛 때문인가 보다. 요 패션후르츠 청이 있어요. 알갱이 콕콕콕 이거 씹어먹는 맛이 또 한면미 하거든요. 이거 저번에 한국 사갔는데 동생이 진짜 맛있다고 난리치면서 먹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갖고 와봤어요. 요거 500ml에 63,400동 하거든요. 그래서 한 3,500원? 탄산수 타서 먹고 그냥 물에 타서 먹어도 시원하게 먹기도 되게 괜찮거든요. 포장 이렇게 돼 있고 딱 급한 대로 사이다에다가 다 먹어볼게요.
사이다에는 안 섞어 먹어봤는데 사이다라서 그 단맛이 너무 많이 나요. 사이다의 단맛. 아무튼 여러분 이거 탄산수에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카페에서 에이드 팔잖아요. 패션후르츠 에이드 막 6,000원씩 해서 팔잖아요. 웬만한 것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한 입 먹고 빠졌던 커피토이. 이렇게 8개 든 거는 44,100동이라서 한 2,200원, 2,300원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4개 입 든 거는 21,600동이라서 한 1,200원짜리니까 난 너무 많다고 하시면 이게 부피가 너무 크면 그 조그만 거 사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맛있더라고요. 양이 너무 많아 보이잖아요. 근데 혼자서 두 통을 먹을 수 있어요. 맥심커피 진하게 맛있게 탄 거를 고체화 시킨 거. 이렇게 한두 입 먹다 보면 그냥 끝나 있어. 없어요. 커피토이랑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크리스피 조이가 언제부터 생겼어요. 이것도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근데 제가 또 치즈도 좋아하고 크래커도 좋아하니까 또 맛있는 거예요. 이제는 커피토이보다 이게 더 맛있을 지경. 요거 4개 입짜리가 25,600동이라 가지고 1,400원 정도 가격입니다. 그냥 아무 맛 없는 크래커 같이 생겼잖아요. 중독성이 끝장난다니까요. 제크 얇은 버전인데 치즈 향이 나는 맛. 이거 지금 베트남 여행 검색하신 분들 이거 안 본 적 없을 겁니다. 체리시 망고 젤리인데요. 저는 사이즈 작은 걸 데려왔어요. 근데 큰 걸로 해서 보통 62,000동짜리가 있어요. 이거는 양 반짜리인데 31,000 몇백 동? 31,000동 정도 합니다. 사실 이거는 얼려 먹었을 때 맛있어요. 11개 들었는데 1,700원 정도 하니까 이것도 엄청 싼 거지. 하나에 거의 150원? 100몇십 원 한다는 건 200원이 채 안 하니까요. 망고 향이 미친 듯이 많이 나서 맛이 엄청 진하게 나고, 이래서 맛있다기보다는 내 생각에 그냥 얼려서 간식 먹기 좋아서, 그리고 선물하기 무난하니까. 코코팜에 들어있는 그 하얀색 알갱이 코코넛인가요? 그런 알갱이가 들었고 망고 합성 착향료 넣은 맛이야. 저는 한 번씩 종종 먹는 간식. 땅콩과자 있어요. 요렇게 이거 엄청 싸거든요. 5,000동인가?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 그냥 까놓고 먹기 그냥 괜찮아서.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들었어요. 이렇게. 맥주집 가면 기본으로 나올 것 같은 그런 안주. 요즘에 베트남 여행 오시면 또 그렇게 소치즈를 그렇게 사가신대요. 여기가 소치즈가 저렴하긴 하거든요. 저는 그 치즈보다도 이 디핑 치즈 해먹는 과자 있죠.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 이건 강추해요. 이거 한 개짜리는 10,500동 정도 하거든요. 500원? 600원 정도 하는 거고, 이거는 4개 입으로 들어가지고 4만 동이 채 안 돼요. 39,800동이라서 한 2,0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과자 있는 거 치즈 이렇게 쏙 찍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네, 소치즈가 치즈를 잘하긴 해. 물론 한국에도 있지만 싸다고. <laughs> 그리고 치즈 아껴 먹을 필요도 없어. 치즈 너무 많이 들어있어. 크림치즈 좋아하시잖아요? 꼭 사가세요. 이건 벤또인데요. 벤또도 유명할 거예요. 쥐포죠. 근데 이거 종류 얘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타이식 오리지널로 샀습니다. 주황 색깔. 낱개가 없더라고요. 큰 거 아니면 작은 거 이렇게 소분해서 12개 입 든 걸로 파는데 작은 거 12개 잎이 84,000동, 4,600원 정도 생각하면 돼요. 벤또만한 맥주 안주가 없어. 5g밖에 안 들어있네요. 이게 끝입니다. 그냥 이렇게 들었는데 어머. 네, 이렇게 두 개씩 해서 잘라 먹기 딱 좋고 그냥 생각 없이 먹기 좋은 안주? 너무 맛있어. 매콤하고. 먹다 보니 많이 매운 것 같기도 하다. 맵찔이에서 맵찔이 정도 된 사람 기준에 <laughs> 맵다고 하네요. 아무튼 벤또도 추천할게요. 베트남 여행 오시면 베트남 라면도 선물로 많이 사가시는데 그 중에 아마 베스트 3개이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는 요 소고기 쌀국수. 롯데에서 나온 거라 한국말 적혀있기는 한데 그래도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이 컵라면을 먹게 된 계기는 비행기에서 있었어요. 한국에서 베트남 올 때 비행기에서 누군가가 컵라면 시켜 먹으면 끝장나는 거 알죠? 그때 먹던 그 비행기에서 파는 라면입니다. 그리고 하오하오는 너무 유명하죠. 색깔 다양하게 있는데 분홍색이 제일 맛있어요. 보통 새우탕 같은 느낌? 하오하오 중에는 제가 제 기준 제일 최애. 저도 이건 오늘 처음 먹어보거든요. 신기한 구성이구만. 이렇게 포크가 다 있습니다. 이게 왜 사는 거야? 뭇국 있지, 뭇국. 뭇국에다가 쌀국수인데 간이 너무 약해. 이거 너무 좀 맛있을 것 같아. 향신료 좀 거북하신 분들은 이거 추천은 안 할게요. 근데 저도 고수는 못 먹거든요. 근데 이건 고수향이 아니고 무슨 향인지 모르겠네. 아무튼 어떤 풀떼기 향, 새콤한 맛. 실패 없는 베트남 라면 사고 싶다면 하오하오 강추예요. 그 중에서도 분홍 색깔. 그리고 제가 이거 아까 새우탕 같다고 얘기 드렸는데 이렇게 새우 알갱이들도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오늘 먹었던 그 세 가지 라면 중에 이게 제일 저렴하네요. 그래서 제 기준에는 이 세 가지 중에서는 하오하오가 그래도 제일 나은 것 같고 무난하고 선물에도 막 향 때문에 못 먹었다는 소리 못 할 것 같은 그런 라면이고, 오빠 기준에서는 이 노라면이 제일 맛있대요. 근데 노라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향신료 맛이 좀 많이 세요. 향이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은 라면입니다. 이번에는 화장품, 생필품 같은 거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베트남에 와서 한국보다 싸고 좋은 그런 공산품, 화장품, 생필품 그런 게 뭐가 있을까라고 되게 많이 찾았었거든요.
일단 샴푸. 베트남에 뭔가로 정착을 해야만 했던 거죠. 근데 헤드앤숄더나 뭐 이런 거밖에 없어요. 도브 이런 거밖에 없어서 마땅한 게 없나 하고 검색을 좀 했더니 선실크가 한때 좀 유명했었더라고요. 옛날 후기들이었긴 했지만 그래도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웬걸 너무 좋아요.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머리가 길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샴푸 펌핑하는 양도 보통 두 번, 세 번 한단 말이죠. 이거는 샴푸를 한 번만 펌핑해도 거품이 잘 생겨가지고 더 잘 쓰고 있는 것 같고, 다른 거보다 훨씬 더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샴푸예요. 물이 다 석회질 물이라서 되게 머리가 뻣뻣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샴푸는 린스가 필요가 없어요. 그만큼 부드럽게 끝나요. 630ml가 11만 9,400동 이렇게 하고 6,400원 정도 돈입니다. 그래서 사실 양에 비해서는 가격도 되게 저렴하게 나와 있는데 한국에 이것까지 사가실 분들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좋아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요거 작은 사이즈로도 나와 있긴 해요. 170ml인가 그게 제일 작은 사이즈. 한국보다 싸고 한국에서도 유명한 거. 아크네스 제품 한국에서도 유명하잖아요. 여기가 진짜 싸더라고요. 클렌징 폼을 또 열심히 찾았죠. 여기 있는 이니스프리나 이런 데 가면 또 너무 비싸요. 한국 거니까. 그래서 그것도 들였다가 놓고 한 적도 꽤나 많은데 아무튼 이 친구 저렴합니다. 아크네스 이것도 종류별로 나와 있거든요. 폼 클렌징도 있고 뭐 연고도 있고 비타민C 앰플도 있고 가지가지로 있는데 이거는 68,000동 주고 샀고요. 100g짜리. 거품식으로 나오는 거는 77,000동 합니다. 요새 한국에 4,000원짜리 폼 클렌징 어디 있어요? 여드름 흉터 좀 신경 쓰여가지고 샀던 연고인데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약간 꾸덕꾸덕하게 잘 말라서 좀 이것도 잘 썼는데 이거는 얼마 했던 건지 모르겠어요. 이런 연고류는 요거보단 가격대가 좀 있는데 그래도 쌉니다. 그리고 마지막 달리치약. <laughs> 새 거는 없고 지금 이만큼 쓴 거긴 한데요. 달리치약 저희 부부 개인적으로 썼을 때 아, 이거 막 사가고 싶다라는 생각은 없었어요. 달리치약 두 개 잎이 8만 동 정도 하기 때문에 한 4,000원 초반대거든요. 그래서 싸기는 싸지만 굳이? 라는 생각. 개운한 느낌이 없어요. 이 민트 그림을 그려놓은 거 치고는 개운하지 않아. 베트남에서 많이 사가시는 재료편입니다. 요즘에 나 혼자 산다 때문에 간장 정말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이 간장도 있고 저 간장도 있고 여기는 간장 종류가 상당히 많죠. 한국 아주머니들이 뭐 간장을 박스로 사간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예전부터 근데 간장이 유명했어요. 친수 거, 그 다음에 뭐 담덕 적힌 거 사라, 뭐 너구리인지 고양인지 그림 있는 거 사가라, 뭐 이런 얘기들 많은데 맨 처음에 제가 잘 모르고 이걸 샀었거든요. 마기 거. 근데 마기 것도 노란 게 있고 빨간 게 있어요. 근데 빨간 게 담덕이라고 적혀서 아마 그게 진간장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그림이 김밥 그림이 적혀 있어가지고 제가 의심스러워서 안 샀거든요. 근데 이거는 계란 그림 있잖아요.
그냥 요리용 간장으로 하기에는 맛이 좀 없어요. 이상해요. 좀 쓰다가 너무 이상해서 이걸로 샀는데 이거는 뭔 요리를 해도 사실 맛있긴 해요. 남동 담덕 돼 있는데 이 담덕이라고 적힌 게 진간장 역할을 한대요. 근데 이 간장 저는 추천하고 싶어요. 요것도 정말 싸거든요. 간장이 여기. 간장 500ml에 2만 동 합니다. 한 1,000원 정도 하는 거예요. 이게. 말도 안 돼. 근데 저번에 시부모님 오셨을 때 여기 간장들이 다 너무 맛있다고 간장 사가고 싶어 하셨거든요. 그 정도라서 베트남에 오셔서 간장은 좀 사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말고 작은 사이즈도 있기는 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후추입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후추도 베트남산 정말 많은 거 아시나요? 푸꾸옥이라는 지역이 후추 농사를 많이 짓거든요. 저희가 푸꾸옥 놀러 갔을 때도 후추 농장 가서 후추 사오긴 했는데 사실 여기 동네에도 원산지가 푸꾸옥인 후추가 다 있어요. 웬만하면 여기 베트남에 파는 후추는 다 푸꾸옥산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블랙 페퍼 말고 화이트 페퍼가 원래 비싸고 좀 맵고 하거든요. 화이트 페퍼 통으로 된 것도 있고 이렇게 갈려진 분쇄형도 있는데 저희는 분쇄형 사용을 해요. 근데 다른 후추 쓸 때보다 맛이 확실히 차이가 나요. 훨씬 더 맵고 일단 맵다는 느낌을 저는 후추에서 이것 때문에 처음 느낀 것 같아요. 백후추가 확실히 다릅니다. 해서 요거는 얼마냐? 45g짜리 44,700동에서 한 2,500원 생각하시면 되고요. 통후추로 된 거 100g짜리는 11만 3,000동 정도 해요. 확실히 백후추가 흑후추보다 한 2배 정도 비싸더라고요. 그만큼 맛이 있다는 거겠죠. 고급진 거고. 백후추 너무 추천해요. 한국엔 후추 싼가요? 모르겠다. 다음에는 칠리 소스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친수가 있고 요 촐리맥스 거가 있거든요. 친수가 2배 정도 비싸고 한국인들이 아마 친수를 더 많이 사갈 거예요. 근데 실제로 베트남 여행 오시면 베트남 쌀국수 가게에 100이면 100 다 이거 있을 겁니다. 그 정도고요. 이거는 솔직히 제가 집에 가져가서 써봤는데 크게 칠리 맛이 강한 것도 아니고 약간 애매해요. 아무튼 그런 맛이라서 저는 이거는 좀 별로더라고요. 국물에다가 짜먹기도 괜찮고 그냥 찍어먹는 칠리 소스로도 괜찮아요. 친수가 16,000동이고 이게 9,000동 정도 하거든요. 한 400원 정도밖에 안 하는 거고 얘는 1,000원 정도 한다. 네, 그 차이입니다. 촐리맥스에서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 밑에 토마토 그림 적혀있는 거 사가시면 토마토 소스니까 유의하시고 사셔야 돼요. 베트남이 또 꿀로 되게 유명해요. 한국 꿀이랑 좀 다릅니다. 한국에 있는 사양벌꿀 그거는 설탕을 모아놓은 거를 이 벌들이 와가지고 그거를 꿀로 만드는 거고요. 자, 이 친구들은 천연벌꿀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제일 싼 걸 가져왔어요. 그래서 튜브형으로 돼 있고 좀 선물하기 좋지 않나 싶어가지고 가져와봤는데 이것도 사실 100% 내추럴 허니라고 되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조금 묽은 감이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보여드리려고 저렴한 걸 가져오긴 했는데 저희 같은 경우 집에 선물할 때는 푸 그림 적혀있는 게 있어요. 600g짜리인데 28만 4천 동짜리거든요. 15,000원짜리를 사가는 거죠. 600g에. 그래도 아마 한국보단 쌀 거고 천연 벌꿀이니까 뭐 그 정도면 괜찮지 않나. 요거 300g은 41,500동이라서 2,000 몇백 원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사실 선물 주기 괜찮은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좀 특이한 걸 가져와 봤는데요. 반새우 반죽입니다. 베트남에 반새우 드셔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되게 바삭바삭하거든요. 근데 이 반새우 반죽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반새우 반죽 가지고 튀김 해먹기는 하는데 이게 확실히 그냥 튀김가루보다 훨씬 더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베트남 crispy pancake mix라고 적힌 게 반새우 반죽이고요. 1kg 기준으로 4만 동 하거든요. 400g이니까 한국 돈으로 쳤을 때 1,000원 정도 한다는 얘기입니다. 400g. 이거는 저는 한국 갈 때 가져갈 겁니다. 엄마한테 명절에 튀김 이걸로 해달라고 하려고요. 아티소입니다. 아티소도 저는 베트남에서 사실 처음 보긴 했어요. 근데 여기 베트남 롯데마트 오면 랑팜이라는 데가 정말 잘 돼 있거든요. 고급지게 견과류, 뭐 커피, 뭐 이런 티백류 정말 많이 팔고 있는데 거기서 사온 겁니다. 자, 이 랑팜이라는 데는 원래 달랏에서 처음 생긴 메이커 매장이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여기 나트랑의 롯데마트 안에도 다 같이 들어있는데 뭐 다른 지역에 혹시 없다고 한들 요 아티소는 챙겨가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티소가 베트남에서 치면 거의 만병통치약 수준이거든요. 얘기로만 들어보면 간에 좋아서 숙취해소 당연히 좋겠죠. 여자한테 좋대요. 자궁 이런 쪽에 좋다고 그러고 지방흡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까지도 다 좋겠죠. 뭐 다 좋대요. 티백으로 선물을 해봤었는데 티백은 생각보다 좀 먹기가 좀 그런가 봐요. 이게 조금 달달한 맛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랬는데 티백은 이거는 그래서 즙을 바로 먹는 느낌으로다가 요렇게 열면 엄청 고급지게 돼 있죠. 나 아티소 판매 직원 같아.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이거 진짜 선물하기 좋다. 10개가 들어있어요. 엑기스가 65,000동, 3,500원 정도 돈입니다. 너무 좋죠. 무난하게 선물하기. 이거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아티소, 베트남에서 딱 나는 거고. 이거 하나 잘라서 먹어볼게요. 이거 뗄 때 손 조심해야겠다. 왠지 흔들어야 될 것 같고. 이걸로 된 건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먹어보고 좀 괜찮으면 쭉 주기적으로 마시려고 합니다. 한약의 20분의 1 맛입니다. 근데 뭔가 막 인상 찌푸려질 정도로 맛이 막 없다 이건 아닌데 왜 인상 찌푸리고 있지? 아무튼 반건조 망고. 사실 이것도 별로 추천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 요즘에 망고 말린 과일 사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요거 10개 해가지고 30만 동에 팔고 있더라고요. 1kg에 15,000원 정도. 그렇게 해서 팔고 있기는 해서 저렴한 거는 같으나 이거 한 개로 쳤을 때는 39,000동 합니다. 2,100원이죠.
그렇게 싸지도 않네, 그렇게 보니까. 그치? 설탕 발라가지고 말린 거니까 의미가 없어. 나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또 안 사 먹을 거야. 그냥 설탕 망고. 저희 기준에서는 조금 비추. 제 생각에 이 반건조 망고보다 잭프루트 칩이 훨씬 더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잭프루트 그냥 과일로 먹었을 때는 복숭아 먹었을 때 목 붓는 것처럼 알러지가 있더라고요. 몰랐는데 베트남 와서 잭프루트를 처음 먹어봤으니까 그것 때문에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 과육 말린 거는 딥다 맛있고 목도 안 붓고 너무 좋아요. 100g짜리 가격은 28,200동 해가지고요. 한 1,500원 정도 합니다. 근데 웃긴 게 마트에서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작은 사이즈거든요. 작은 사이즈고 이거보다 두 배 큰 사이즈가 있는데 요거 두 개 하는 게 훨씬 저렴한 경우도 이상하게 많이 있어요. 베트남이 그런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차라리 작은 거를 여러 개 사가는 게 나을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계산 같이 해보시면서 사세요. 이게 여러 가지 믹스로 과일 혼합 말린 게 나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굳이 그렇게까지는 필요가 없고, 이거 잭프룻 이거는 먹어본 사람이 거의 없을걸요? 아닌가? 과일. 네, 이거 말린 겁니다. 엄청 바삭해요. 식감은 마치 달고나 같다. 말렸는데도 너무 달지 않고 이 잭프룻 향이 없지도 않고 바나나 같은데 잭프룻 향이 좀 나요. 개인적으로 강추. 베트남은 사실 유명한 술이라고는 없는 것 같기는 한데 우리나라로 쳤을 땐 소주 같은 느낌. 국민 보드카. 이게 저희는 300ml짜리로 해서 샀었는데 29.5도고요. 깔끔하고 뜨거운 그 보드카 맛이고 500ml 기준으로 했을 때 95,500동이라서 한 5,000원 정도 하기는 해서 저렴한 술이기는 합니다. 보드카 치고. 술 사가시는 분들 요거 말고 냄모이라고 있어요. 그것도 많이 사가신다고 했는데 저희는 개인적으로 이 맨보드카를 더 추천할게요. 그거는 향이 좀 있고 이거는 향도 없고 알코올 냄새도 거의 없어요. 없고 숙취가 일단 없어요. 도수가 높아서 그런가. 현지인들도 사실 맨보드카를 훨씬 더 많이 먹습니다. 베트남 와인 하면 또 달랏이죠. 저희는 달랏에 가서 직접 사왔던 건데 아직 뜯질 못했어요. 보통 마트에는 방도 말고 방 달랏 와인 팔 거거든요. 750ml짜리 10만 동에 팔고 있을 거예요. 베트남 기념 술 와서라도 그냥 한 잔 해보는 것도 참 좋은 거라고 생각하기에 저희는 술도 한번 슬쩍 추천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이 너무 많아서 영상이 너무 길어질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핵심만 뽑아서 알려드린 거니까 좋은 선물하시고 좋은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